오기 전에 오늘 나오시는 분들은 대박이라고 했잖아요. 대박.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사전 하면 어떤 사전이 있을까요? 제가 답을 안 하니까 <laughs> 말씀을 드려요. 옥스포드 사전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Oxford English Dictionary Korean D O O E D Oxford English 사전이 9월 달에 세계 만국 공통어로 있는 한국말을 추가로 발표했어요. 지금까지는 김치만 있었는데 25가지를 더 올려놨어요. 쉽게 얘기하면 이거는 우리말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얘기해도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아까 그 대박. 대박도 세계 만국 공통어가 돼가지고 갑자기 뜻하지 않은 좋은 일이 있을 때 대박이라는 것이 세계 만국어 대박이라는 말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아까 그냥 언니, 오빠. 옛날에 언니 오빠 하면 자기 친 요거만 오빠였었는데 동남아시아의 언니 오빠는 뭐냐? 유명 연예인 남자를 멋진 남자, 여기 뭐야 이혜선 장로님 같은 사람한테는 오빠 해도 만국 공통어로 다 된다고. 저기 순자 언니 어디 갔어? 순자. 우리 집사람들이 순자거든요. 이쁜 순자 연예인 같은 우상향의 사람을 언니, 이게 세계 만국 저기 들어갔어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려고 그랬어요. 근데 엊그제 한글날인데도 이 말을 우리나라 신문에는 너무나 작게 나왔어요. 해외에서는 옥스포드 사전이 3개월마다 이거를 발표를 하는데 이번은 한국의 무슨 잔치의 날이냐 25개만 올라갔어요. K-팝, K-드라마 이런 거 나왔고 또 다른 것이 또 들어갔는데 음식에 관련하는 것이 너무나 많이 들어갔어요. 음식 관련하면 뭐가 올렸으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예? 그렇지. 불고기도 들어갔어요. 비빔밥 들어갔어요. 잡채 들어갔어요. 또, 예? 떡갈비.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반찬도 들어갔습니다. 반찬. 서양에는 반찬하면 하나씩 얘기하는데 한국에는 밥에 따라 나오는 여러 가지 채소 이것이 반찬이라는 말도 들어갔어요. 그리고 아이러니 할지도 모르겠지만 만화도 들어갔어요. 만화. 일본 애들이 망가라고 있거든요. 망가. 일본 애들이 망가라는 말을 넣기 위해서 엄청 노력했는데 우리나라 만화가 들어갔어요. 만화가. 왜냐하면 세계 시장에 웹툰 시장에 다 점령하고 있는 것이 한국 만화가들이거든요. 서양의 애니메이션 영화 그리고 다 한국에서 만들어요. 전 세계. 그래서 만화라는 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국어 여기 앞에 데서 웹툰이라는 거를 추진하려고 하는데 웹툰도 우리나라 말이거든요. 우리 거거든요. 서양 영어가 아닙니다. 그래서 몇 가지 제가 그래서 못 외우는 거는 제가 적어왔어요. 참 저 정면에 잘 안 보이는데 저기 전복 집사님 계시잖아요. 참 이쁘고 애교스럽게 생겼잖아요. 애교도 들어갔습니다.
애교도 전 세계 공통어에 애교란 말도 들어갔어요. 우리나라 말이. 그래가지고 음식에 대박. 그리고 우리나라가 뭐 열심히 해보자, 모임에 잘 나오자, 화이팅 하잖아요. 화이팅! 화이팅도 전 세계 공통어에 들어갔습니다. 화이팅, 만화, 치맥, 삼겹살, 언니, 오빠, 누나, 반찬, 갈비, 김밥, 동치미도 들어갔어요. 동치미, 잡채, 그리고 또 나쁜 의미 스킨십도 들어갔고, 한복, 한류, K드라마, 그리고 아라는 우리 영어 대충 섞어서 한다는 콩글리시도 들어갔고, 애교, 불고기, 한류. 그 옛날에 그 김치와 덧붙여서 요것이 3개월마다 그 세계 그 만국 공통어 하는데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번에 뜨는 그 우리 하늘나라 한국의 드라마가 뭐가 있죠? 세자? 오 뭐? 오징어에 보면 그 과자가 뭐죠? 달고나. 달고나가 근데 다음 달에 3개월 뒤에 올라가기를 바라고, 덧붙여서 제가 바라는 사항이 있으면 홀리파워라는 말도 거기 올라갔으면 좋겠다고 <laughs> 간절한 소망이 있습니다.
망개도 들어갈 것 같다. 망개가 들어갈 것 같다.
아니 그래, 만개하면 그것도 해석을 뭘로 할겨? 그래서 달고나도 아마 3개월 뒤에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 해보고 있고, 그리고 그 이제 우리가 이제 선거철이 오늘 아무도 외부 강사 없으니까 제가 5분 저기 같이 해결 한글날 관련해서 얘기할게요. 지금 우리나라 지금 3월 달에 무슨 선거하죠? 그렇죠. 대선이란 말, 대통령 선거하는데 거기 그 후보자들 나온 사람들을 뭐라고 하죠? 예? 대선 대 뭐라고 후보자라고 얘기하잖아요. 후보자. 그리고 우리는 그러면 선거자는 투표자는 뭐 투표자. 그런데 그 대통령에 당선되면 뭐라고 불러요? 그래, 금방 하기 전에는 후보자에 있었는데 후보자, 놈자자, 사람자자를 썼는데 당선이 되면 옛날에는 헌법에는 우리나라 헌법에는 당선자라고 돼 있답니다. 현재 당선자라고 있는데 누가 당선되고 나서 당선인이라고 불러달라고 얘기해서 지금까지 불편하게 당선인이라고 불러돼 있어요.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우리가 지금 선거하는 데 있어서 우리는 대선 대선 얘기하잖아요. 아니 대권 도전에 한다고 대권 도전에 한다고 얘기하는데 대권이 뭐예요? 어떻게 보면 국민한테 위임해준 표를 해가지고 선출된 사람은 어떤 권리보다 의무를 더 존중시해야 되는데 권한 위주의 왕권 위주적인 말이 대권이라는 말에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이것을 한글날을 즈음해서 언어 순화를 해졸라 하는 그 학자들이 있는데 한글날에 아까 그 25개의 우리나라 말이 옥스퍼드 사전에 올라간 거라든가, 금방까지 후보자였다가 당선자가 아니라 당선인이라고 하는 무슨 이상하게 극존칭을 한다는 그런 거에 비해서 한글날을 즈음해서 반성해보는 그러한 저거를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우리나라가 보면 우리가 근데 제일 저기 방송에서 보면 짜장면이 맞나 자장면이 맞나 껌이 맞나 검이 맞나 버스가 맞나 버스가 맞나 그런 논란이 많잖아요. 그런 세계적인 어문 규정이 전 세계에 어문 규정이 있는 나라가 딱 두 나라밖에 없대요. 나도 놀랬어요. 딱 두 나라. 짐작이 가시죠? 어디겠어요? 남한하고 북한밖에 없대요. 짜장이든 자장이든 영어 사전에 보면 읽어보면 사전에 읽는 법을 첫 번째 읽는 법, 두 번째 읽는 법, 통용되는 걸 발음기로 다 써 있잖아요. 외국에는 그냥 돼 있는데 맞춤법 시험도 안 보는데 우리나라는 막 제가 근데 서울 살잖아요. 선능력이 맞냐? 설능력이 맞냐? 진로소주가 맞냐? 진로소주가 맞냐? 그걸 내가 되나? 그냥 이해하고 받아들이면 되지. 짜장면이든 짬뽕이든. 우리가 그래서 타는 버스는 버스라고 통용이 되는데 버스라고 쓰라고 꼭 버스라고 쓰라고 한대요. 근데 검도 껌인데 하고 그냥 불합리한 게 많아서 이런 규정이 딱 정해져 있는 나라가 남한하고 북한밖에 없대요. 그래서 이거는 고려대학교 그 저기 뭐야 누구죠? 신계영 교수인가 여자 교수 그분께서 얘기하신 걸 보고 내가 찡했습니다. 한글날 지원한 거는 그거 하고, 지난주에 이제 세계로교회 가서 여기 들풀 같은 사랑 하고, 오늘 내가 그 주보에 올려진 게 이제 마태복음 6장 말씀. 제 개인적으로 마태복음 6장 말씀은 제가 고등부 때 <laughs> 말이 길어진데 어떡하죠? 그 마니또 게임 같이 선물을 주기로 했는데 오늘 사람을 정해놓으면 다음 주에 그 사람한테 맞는 말을 적어서 주라고 했는데 마태복음 6장 1절 말씀을 나한테 써줘가지고 선물을 줬어요. 그 마태복음 6장 말씀, 6장 1절 말씀이 뭐니? 사람에게 보이려고 너의 의를 그들 앞에서 행치 않도록 주의하라. 그래갖고 내가 내 평생 그거를 <laughs> 지금까지도 뭐라 할까, 신념인 가지고 할까 뭐 그런 가지고 하고 있는데 찡한 말이 너무 많았고, 그 25절 33절 보면은 먼저 너의 의와 그 나라를 구하라 했는데 세상 사람들은 지금 내가 처해 있는 어려운 점 그거 먼저 자꾸 구하는 그 본 뜻을 어긋나는 것 같아서 요 언어를 한번 같이 선택해 봤습니다.